입속에 세균의 생태계가 파괴되면서 그 공백, 어떤 파괴된 부분에 색소를 내는 세균이 많이 증식하게 되면 갑자기 이가 담배도 안 피는데 까맣게 됐다고 하는 분들은 대개. 안녕하세요. 삼십오 년차 치과의사이자 이십 년 이상 턱관절 장애를 치료하고 있는 치과의사 문형주입니다.
치아에 독이 되는 음식들을 조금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?
치아에 독이 되는 음식이 있습니다. 껌이나 초콜릿, 젤리, 이것이 치아에 안 좋습니다.
그건 저희가 이제 보통 다 아는 건데 혹시 또 다른 거 있나요?
네네.
저희가 자주 먹는 것 중에서 좀 이건 안 좋다 하는 것.
주로 우리가 빵 현대 많이 먹죠. 빵도 치아에 잘 붙어요. 그리고 오래 잔류해요.
아,
또 비스켓도 치아에 잘 붙거든요. 어, 뮤탄스균이 같이 그 당분하고 결합해서 충치, 젖산이 생겨서 치아를 갉아먹죠. 충치를 유발하죠.
어.
그래서 빵을 먹고 바로 양치하지 않으면 충치가 잘 생깁니다. 그래서 식습관을 한 일 년 동안 빵으로 아침을 바꿨더니 일 년 후에 보니까 그 전에 멀쩡하던 치아가 충치 생기는 사람 있어요.
그러면 서양 사람들이 충치가 좀 많이 더 생길 수도 있겠네요.
그래서 한국 음식 사실 좋은 음식이에요. 물론 서양 사람들 잘 관리하는 사람은 잘 관리하죠. 이 닦고 치실을 잘 쓰고.
아, 그럼 원장님, 치아를 이렇게 충치도 충치지만 요즘 미백 많이 하는데 그 이유가 변색이 많이 돼서 그렇잖아요.
네네. 네네. 네네.
그럼 변색을 좀 많이 시키는 그런 음식들은 뭐가 있을까요?
주로 색소가 들어있는 음식이 많이 그래요. 탄산음료 중에 색소 들어있는 거 당연히 그렇고요. 주스 종류 그렇고요. 또 의외의 것이 있습니다. 채소도 많이 사실은 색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치아를 변색시키죠.
아, 채소요?
네네. 그래서 채식주의자들은 이 잘 닦아야 돼요. 채소 바로 먹고 양치해보세요. 그러면 파란 게 많이 나오죠.
그럼 뭐 시금치나 이런 거가요?
그렇죠. 치약 같은 거 선택할 때도 기름 성분으로 이렇게 잘 닦아주면 그런 게 더 잘 빠집니다.
채소를 익혀 먹어도 조금 변색이 돼요.
아, 당연히 그렇죠. 특히 고춧가루도 이렇게 많이 먹고 나서 많이 그 색소가 혀나 점막에 오래 잔류하거든요. 그게 남아있으면서 계속 치아를 이렇게 변색시키죠. 또 그런데 의외의 것이 또 있습니다. 항생제를 오래 먹으면 기회감염이 생겨요. 입속에 세균의 생태계가 파괴되면서 그 공백, 어떤 파괴된 부분에 색소를 내는 세균이 많이 증식하게 되면 갑자기 이가 담배도 안 피는데 까맣게 됐다고 하는 분들은 대개 기회감염이에요. 또 의외의 것이 또 하나 있어요. 소독력이 강한 구강청결제는 입속의 세균 밸런스를 깨뜨려요. 그걸 계속 쓰게 되면 어느 순간 어? 내 이가 이렇게 담배도 안 피는데 까매.
어, 색소를 내는 세균이 많이 증식해서 그래요. 그래서 우리가 구강청결제도 선택할 때는 소독력이 막 이 세균 저 세균 다 때려잡는다고 좋냐? 그렇지 않아요. 그런 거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아주 가끔 써라. 자주 쓰면 안 된다.
아, 그러면 구강청결제를 너무 많이 쓰다 보면 오히려 이가 검해질 수가 있겠네요.
어, 그러면 그렇기도 하고요. 또 하나는 혈압도 올라가거나 당뇨가 더 안 좋아진다는 논문도 있습니다.
치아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 있을까요?
아, 당연히 있죠. 치아는 우리가 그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먹게 되면 섬유질을 이렇게 씹으면서 침도 나오고 자정작용이 잘 일어나요. 그래서 그 섬유질이 많은 음식, 또 그 다음에 발달할 때 잇몸뼈 이런 데 칼슘이나 이런 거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, 뭐 멸치나 해조류 같은 거 좋죠.
치아도 중요하지만 턱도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하셨고 이십 년 동안 지금 연구를 해오셨잖아요.
네네. 네네.
그러면 턱 건강에 안 좋은 음식은 좀 뭐가 있을까요?
턱 건강에 안 좋은 음식은 물론 질긴 음식이죠. 특히 뭐 오징어나 육포 같은 거. 그러나 건강한 사람은 먹어도 돼요, 당연히. 그러나 건강한 사람도 그걸 너무 질겨하게 과하게 씹으면 뭐든지 안 좋다. 턱이 건강하지 않은 사람은 그런 음식을 좀 피해야 돼요. 정 먹고 싶다 그러면 진짜 어금니로 오물오물 하면서 먹고, 특히 앞니로 오물오물 하게 되면 턱이 안 좋은 사람도 좀 예방할 수 있어요. 턱이 안 좋아지면 뒤쪽으로 밀리거든요. 그 밀린 상태에서 씹게 되면 자극 힘을 주는데, 앞니로 하게 되면 턱이 좀 빠져나오면서 씹거든요. 그러면 턱에도 도움이 됩니다.
그럼 딱딱한 걸 먹을 때는 좀 앞니로 먹는 습관을 들이면 좋겠네요.
아, 좋지요. 턱이 안 좋은 사람들은 특히 그렇게 해야죠. 껌을 씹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껌도 단물만 이렇게 씹고 뱉는 사람은 충치도 생길 수 있고 안 좋은데, 그거를 오래 씹으면 또 껌, 껌 씹을 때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기분도 좋아지고, 껌을 씹을 때는 어금니로도 씹지만 앞니로 오물오물 좀 씹는 거를 가져라. 이게 제 주장입니다. 그러면 훨씬 껌을 씹을 때 습관적으로 씹기도 하고, 그러면 턱에도 나쁜 영향을 주지 않고 턱을 지키면서도 또 우리가 껌도 기호식품의 일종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것도 즐길 수 있습니다. 또 하나 있습니다. 지금 커피 많이 먹잖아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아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우리가 많이 즐기잖아요. 얼음이 부피가 있고 이거를 꽉 씹어 먹거든요. 그래서 턱이 안 좋을 때는 그거를 이렇게 해서 꽉 씹다가 꽉 씹을 때 한쪽으로 비틀리는 힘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간혹 드물게는 그 얼음 먹다가 아, 나 턱이 그 뒤로부터 이렇게 아프고 안 좋아 이런 사람이 종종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얼음 먹을 때는 좀 조심을 해라.
물론 건강한 사람이 아유 막 씹고 이러는 거는 괜찮습니다. 그러나 턱이 안 좋은 사람은 얼음도 막 함부로 깨먹고 이러는 거는 조심해라.
얼음 때문에 턱 건강이 해친 사람은 좀 보셨나요?
어, 있죠. 자기는 턱이 문제가 없고 소리도 안 나고 안 아팠는데 얼음을 먹고 이렇게 하고 하는 순간 갑자기 아 하면서 턱에 소리도 나고 아프고 그 뒤로부터 회복이 잘 안 돼요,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. 예. 일상생활에서 언제나 말하고 씹고 뭐 삼키고 이렇게 사용하잖아요. 너무 함부로 쓰지 말아라. 얼음도 막 이렇게 깨서 물고 씹고 하지 말아라.
그럼 얼음은 웬만하면 그냥 녹여 먹거나 안 씹는 게 최선이겠네요.
아니요, 일반 사람은 그냥 아이, 드세요. 그러나 턱이 좀 안 좋고 내가 피곤하고 이럴 때는 함부로 할 수 있는 운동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혀를 위에 뒤에다 대고 음, 음 이렇게.
네.
그래도 안 풀린다 그러면 한숨 쉬듯이 이렇게 하면 턱이 여기서 좀 내려앉아요.
네네.
그래서 뒤틀린 게 조금 풀릴 수도 있습니다.
턱도 얘기를 들어보니까 허리 삐끗하듯이 한 번에 다칠 수가 있는.
어, 그럼요. 그럼요. 왜냐면 턱은 움직이는 관절이라서 디스크가 같이 따라 움직여요. 힘이 잘못 받으면 우리가 딱 하잖아요. 턱 교정까지도 해야 될 수 있죠. 디스크가 움직이는 관절이라서 디스크가 빠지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그러면 그거를 다시 원위치로 가게끔 유도를 해주는 거죠. 우리가 그런 문제가 있을 때는 혼자 병원도 바로 갈 수가 없고 이럴 때는 턱을 쉬어줘라.
우리나라 요즘에 보면은 예전보다 사각턱인 사람이 많이 없어진 것 같은데 그게 왜 그런 걸까요?
네. 꼭 성형수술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그게 이제 씹는 음식이 주로 부드러운 음식이 많잖아요. 가공식품이. 그래서 부드러운 걸 씹게 되면 씹는 근육이 덜 발달해요. 그런데 씹는 근육이 덜 발달하는 거를 떠나서 턱이 씹을 때 광대뼈하고 이쪽 아래턱 만지는 이쪽 부분이거든요. 우각 부위. 그래서 이 아래턱하고 이 광대뼈하고 연결하는 그 씹는 근육이 붙어 있는 데가 있어요. 질긴 거를 오래 씹게 되면 근육이 발달하면서 그 뼈도 더 발달해요. 우리가 알통 나오듯이 더 생겨요. 우리가 씹는 음식도 부드러운 걸 자꾸 먹으면 턱도 퇴화돼서 좀 사각턱이 없어지고 또 많이 쓰게 되면 더 사각턱이 생기고 그렇습니다.
근데 적절하게 가끔 좀 질긴 것도 한 번씩 먹어줘야겠네요.
아, 당연히 그렇죠. 그래서 언제든지 낮과 밤이 이렇게 시간은 일 년 따지면 똑같잖아요.
네.
이것처럼 부드러운 음식과 질긴 음식도 언제나 밸런스가 중요해요.
예를 들어서 일본 사람들은 여기가 좀 좁잖아요.
네. 네네.
부드러운 음식을 많이 먹어서.
일본 음식이 그렇게 질긴 거는 많지 않죠.
음.
한국 음식처럼 그렇게 질기지 않아요. 그래서 우리가 한국 치과 의사들이 되게 다른 나라보다도 실력 좋습니다.
<laughs> 오늘은 치아와 턱관절에 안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우리 몸의 건강은 평소 먹는 음식에 조금만 신경을 쓰신다면 여러분 치아와 턱관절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오랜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